안녕, 친구들. 세상의 모든 물건엔 영혼이 있다는 거 알아? 어떤 물건이든 소중히 아껴서 사용하면. 어? 어, 으악! 미소야, 큰일 났어! 무슨 일이야, 럭키미? 알람시계가 멈춰있어! 뭐?
미소야, 아직도 자고 있니?
어?
학교 지각하겠다. 엄마는 안 깨운다.
에? 지금 가요! 얘들아, 큰일 났어! 빨리 일어나!
무슨 일이야?
아, 졸립다, 저. 아침부터 웬 소란입니까? 아침밥인가 꼬르. 모두들 빨리빨리! 비상사태야! 어? 오늘도 함께 코코밍 활동 시작! 예!
꾸잉꾸잉 코코코밍 귀엽고 소중한 친구.
콩콩 엔젤 탄생 온 세상 친구들의 소원을 들어줘 에그엔젤 코코밍. 뜻대로 되라고는 말하지 마. 그게 중요해. 벌써 다 눈치를 채버렸나. 그게 중요해. 어쩌다가 이런 일이 일어났지. 절대로 말 못하는 비밀 얘기. 꾸잉꾸잉 코코코밍 귀여운 너를 좋아해. 꾸잉꾸잉 코코코밍 사이좋게 지내볼까. 소중히 하는 마음 세상을 바꾸는 힘. 꾸잉꾸잉 코코코밍 그래서 너를 좋아해. 꾸잉꾸잉 코코코밍 우린 언제나 친구야. 마음속에 품었던 신나는 꿈들을 만들어가자. 다 함께. 온 세상 친구들의 소원을 들어줘 에그엔젤 코코밍.